우리공화당이 이 기 지도부로 조원진 대표, 인지연, 이성우, 현진섭 최고위원과 진순정, 한근영 청년 최고위원을 선출했다. 우리공화당은 사 일 오후 경기도 일산 킨텍스에서 전국 대의원대회를 열고 이같이 이 기 지도부를 선출했다. 이날 당대표는 단독 후보로 출마한 조원진 대표 지명안이 상정됐다. 조원진 당 중심으로 문정부 척결하겠다? 조 대표는 당대표 수락연설에서 우리공화당을 중심으로 자유우파 세력이 모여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척결하자며 우리 당은 대통령 후보를 반드시 내겠다고 강조했다. 바깥의 태극기 세력 등 자유우파 세력 모아서 통합당과 단일화하는 게 지금 국민의 명령이라고도 했다. 아울러 이기 지도부로 인지연, 이성우, 현진섭 최고위원이 선출됐다. 오후 다섯 시까지 두 시간가량 투표한 결과 인지연 최고위원이 투표에 참여한 당원 총 칠천육백육십삼 명 중 삼천구백십구 표를 얻어 일 위를 기록했다. 이어 이성우, 현진섭 최고위원이 당원들의 선택을 받았다. 이들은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 전국지방선거까지 당을 이끌게 된다. 인지연, 이성우, 현진섭 최고위원, 한근형, 진순정 청년 최고위원 선출? 인지연 최고위원은 무겁고 책임 많은 자리에 저를 인정하고 허락한 당원 동지들 존경하고 감사드린다며 준엄한 명령을 받들어 기대에 합당한 책임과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충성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이성우 최고위원은 열심히 하겠다며 짧은 소감 인사를 전했고, 현진섭 최고위원은 조 대표와 최고위원들, 보수 우파 세력이 머리를 맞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서겠다고 강조했다. 청년 최고위원으로는 삼천팔백이십구 표를 얻은 한근형, 이천칠백십 표를 얻은 진순정 후보가 선출됐다. 한근형, 진순정 청년 최고위원도 향후 당을 위해 좋은 결과를 내겠다는 포부를 전했다. 서청원, 차명진 전 의원도 자리 빛내 위기 극복하자. 한편 이날 낮 열두 시부터 여섯 시간 가량 진행된 전국 대의원대회에는 팔선의 서청원 우리공화당 상임 고문, 차명진 전 의원, 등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서청원 상임 고문은 최근 의회 민주주의의 후퇴, 검찰총장을 몰아내려고 하는 시도 등 어려운 상황에서 조 대표와 젊은 최고위원들이 가시밭길을 갈 수밖에 없다며 그러나 용기 있는 자에게 큰 열매가 맺어진다는 점 생각해서 어려움을 극복하고 우리 공화당 가치를 지켜나갈 것을 간곡히 부탁한다고 말했다. 이어 차명진 전 의원은 축사를 통해 자유우파의 이름을 지켜가면 우리는 성공할 수 있다며 조원진 대표의 깃발을 들자 당신의 뒤를 쫓겠다고 외쳤다.